기업 사회공헌 활동가 CSV 5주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기업 사례들을 쭉 살펴볼 겁니다. 서울시 저소득층 가정학생 조식 지원 사업. 뭐 제목에서 보듯이 이제 대상 또 무엇을 하는지 나타나 있죠. 아시아나 항공이 이제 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서울특별시 교육청하고 서울사회복지공동모금회하고 함께 결식아동의 아침밥을 지원하는 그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식아동들에게 아침을 지원하는 이 조식 지원 사업은 아이들의 학업 성취도도 높이고 이제 건강을 개선을 시킬 수도 있고요. 따라서 성장 발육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006년부터 이제 강서구 결식아동의 식사를 책임지자는 취지로 아시아나 임직원들의 성금을 모아서 시작되었고요. 현재는 서울시 전역으로 그 지역과 규모를 확대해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강서구를 시작을 한 이유가 뭘까요? 아시아나 항공의 본사가 강서구에, 서울시 강서구에 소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업사회공헌에서 그 기업이 소재하고 있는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활동을 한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죠. 그래서 아시아나 항공도 그 본사가 소재하고 있는 서울시 강서구부터 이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뭐 성과나 이런 그 평판이 좋았겠지요. 그러니까 또 성금도 많이 모였고, 그래서 이제 서울시 전역으로 이제 확대를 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배경은 결식 아동들의 식사를 지원하자라는 취지로 시작을 한 거죠. 결식 아동들이 이제 아침을 잘 못 먹을 수 있다. 제대로 이제 성장 발육하는데 지장이 있다. 그래서 아침이라도 챙겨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지원 사업을 하자라는 취지로 이제 서울특별시 교육청하고 서울사회복지공동모금회하고 함께 결식 아동을 이제 지원을 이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사업 내용은 2006년부터 해가지고 이제 임직원들의 모금, 또 임직원 모금에 대한 회사의 매칭 펀드, matching grant 방식으로 해서 기금이 6억 원 정도 이제 모였답니다. 그래서 이제 강서구 저소득 아동부터 시작을 해서 조식하고 또 이제 중식까지 이제 확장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됐다. 그러니까 결식 아동에 대한 어떤 그 기본적인 그 식사 제공 이런 사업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조식을 이제 그 집중적으로 지원을 했고 거기에 이제 부수적으로 중식까지 이제 확장을 하는 그런 사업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트너십은 아무래도 이제 서울시에 소재하고 있는 그 결식 아동들을 발굴하거나 그런 아동들이 집약적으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택하다 보니까 아마 학교에 등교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의 협조를 받았고요. 이제 학교에 대해서 어떤 시설이나 학교를 개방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서울시 교육청, 뭐 서울시 교육청 내지는 뭐 강서구의 교육지청 뭐 이런 형태의 그런 그 지원을 받았겠죠. 그래서 대상이나 뭐 그런 어떤 장소나 과정들을 같이 협의를 했을 거고요. 그리고 서울사회복지공동모금회하고 이제 공동사업으로 했답니다. 그러니까 그 매칭 펀드된 기금을 서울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탁을 해서 이제 그 공동으로 사업을 하는 형태로 운영을 했습니다. 서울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이제 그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사랑의 열매죠. 우리나라의 민간 모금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민간을 대상으로 해서 모금을 할 수 있는 단체. 사회복지공동모금회 법에 의해서 그 운영이 되는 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법에 의해서 운영이 되는 그런 단체인데, 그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중에서 이제 서울 뭐 지회 형태죠. 서울특별시 지회 형태죠. 뭐 천안 같으면은 충남지회가 있습니다. 충남지회, 그러니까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충남지회가 있죠. 근데 여기는 이제 서울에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서울 사회복지공동모금회하고 같이 사업을 했다는 것이고요. 그 임팩트 및 성과를 보면 2015년부터 이제 확대가 돼서 서울 시내에 33개 학교 427명의 학생에게 이제 그 조식 지원을 했다는 건데, 뭐 한 10명에서 15명 정도 되나 봐요. 이제 한 학교당. 그러니까 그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조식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일곱 번째는 이제 영웅 지킴이라는 제목으로 S-OIL이 하는 이제 사업인데요. S-OIL이 이제 햇살 나눔 캠페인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S-오일의 상징 마크를 보시면 이제 햇살이 있죠. 그러니까 햇살, 그걸 연상시키기 위해서 이제 햇살 나눔이라는 네이밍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서 그 기업을 연상시킬 수 있도록, 연결이 될 수 있도록 그 모든 네이밍이나 이런 제목이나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죠. 햇살 나눔 캠페인은 햇살처럼 사회 곳곳에 따뜻한 온정의 손길을 전하는 나눔 경영으로 그 좋은 사회, 밝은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S-오일의 의지가 담겨 있다라고 하고요. 특히 S-오일이 사회공헌에 이제 참여를 하면서 다른 기업하고 좀 다른 대상을 통해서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라는 의지를 가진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영웅, 소외, 이웃, 환경, 지역사회라는 주제를 가지고 지키는 사람들, 그러니까 영웅을 지키는 사람들, 소외 이웃을 지키는 사람들, 환경을 지키는 사람들, 지역사회를 지키는 사람들, 이런 지키는 사람들에 대한 지원을 하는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하자라는 그 관점에서 이제 이 사업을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 배경 및 목적을 보면 영웅 지킴이는 우리 사회의 진정한 영웅들을 칭찬하고 격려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어려운 근무 여건에도 각종 재난에서 국민을 지켜주는 소방관, 희생정신과 용감한 시민정신을 발휘한 의인들을 지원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킴이는 일단 소방 영웅 지킴이 프로그램이 있고요. 해경 영웅 지킴이 프로그램이 있고 시민 영웅 지킴이 프로그램, 이렇게 세 개로 분류를 해서 그 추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업 내용을 보면 소방 영웅 지킴이는 이제 매년 올해의 영웅 소방관을 선정하고 시상하고 지원금을 전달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각종 화재나 이런 사건이 이제 발생을 했을 때 소방관들이 이제 활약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사람의 생명을 극적으로 구했다던가 뭐 본인의 어떤 그 생명을 생각하지 않고 뭐 불길을 뛰어들어서 그 빨리 진압을 했다거나 이런 어떤 내용들의 그 이야기를 많이 듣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형식으로 소방관이면서 어떤 헌신적으로 한 사람들을 뽑아서 영웅 소방관을 선정을 하고요. 또 그 화재 진압이나 구조 중에 순직 소방관 자녀에게 이제 위로금하고 학자금을 지원하기도 하고요. 또 구조활동 중에 이제 부상을 당한 소방관을 위해서 이제 격려금을 지원을 하기도 하고, 또 소방관 부부들의 휴식 캠프를 지원하기도 한답니다.
또 해경 영웅 지킴이는 이제 모범 해양 경찰을 표창을 하고요. 공무상에 이제 부상을 당한 경찰관에는 격려금을 주고 또 순직 영웅의 유자녀를 위해서는 장학금을 주고 하는 그 해양 경찰과 관련된 그 분야에서 일을 하는 사람과 가족을 위한 어떤 지원 사업이 있고요. 또 시민 영웅 지킴이는 소방관 해경처럼 자신의 위험을 무릅쓰고 위기에 처한 타인을 구하기 위해 헌신한 우리 사회의 시민 영웅. 그러니까 소방관이나 해경처럼 직업을 가지고 그 업무 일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일반 시민인데 그런 사람, 소방관이나 해경처럼 본인의 생명이나 위험을 무릅쓰고 그 위기에서 타인을 구출한 어떤 이런 사람들을 우리 사회 시민 영웅으로 선정을 해서 연말에 이제 상을 주고 격려한다라는 내용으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임팩트 및 성과를 보면 2016년부터 이제 소방청하고 같이 해서 소방영웅 지킴이를 이제 했고요. 또 2019년 이제 올해까지 12년째 이제 이 사업을 했는데 1119명 학생들에게 32억 원의 장학금 및 위로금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학생들, 가족들, 자녀들한테 이제 지원을 한 거죠. 그리고 이런 지원을 받은 학생들이 초등학교부터 중고등학교, 대학교에 진학해서 이제 학업을 마칠 때까지 지속적으로 장학금을 지원을 해가지고 건강한 어떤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부모가 그 소방관으로서 뭐 해경으로서 그 위험을 무릅쓰고 그 타인을 구한 어떤 이런 영웅인데 그 자녀들에 대한 어떤 그 지원을 함으로써 그 부모가 이제 뭐 순직을 했다거나 뭐 부상을 당했다거나 이제 이런 자녀들이죠. 했을 때 부모를 대신해서 이제 학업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이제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덟 번째는 이제 포스코의 스틸빌리지인데요. 앞에서 얘기한 이제 그 포스코의 그 봉사단, 비욘드 봉사단하고 이 하는 그런 사업의 연장선상입니다. 그러니까 포스코가 갖고 있는 건축 자재를 활용해서 이제 스틸 빌리지를 만드는 것이죠. 철강 제조업을 기반으로 성장한 포스코에게 지역사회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이해관계, 뭐 포스코뿐만 아니라 기업은 다 지역사회가 굉장히 중요한 이해관계자죠. 그래서 포스코는 포스코 스틸 빌리지라는 이름으로 포스코 그룹이 진출한 국내외 지역사회에서 비즈니스를 활용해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지역의 자립을 돕는 그런 프로젝트를 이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포스코가 그 소재하고 있는 지역은 물론이고 또 그 포스코가 비즈니스를 활동을 하려고 하는 그런 지역, 그러니까 포스코가 생산하는 그런 제품들을 팔려고 하는 그런 지역에도 그 대상으로 해서 포스코 스틸 빌리지를 이제 추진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사업 내용을 보면 포스코가 이제 포항하고 광양, 인천, 서울에 이제 스틸 복지 시설을 건축했다고 하는데요. 포항하고 광양에는 이제 포스코의 사업장이 소재를 하고 있죠. 인천도 이제 포스코 그룹에 관련된 많은 이제 기업들이 소재를 하고 있고요. 서울에도 이제 포스코 본사를 비롯해서 이제 있죠. 그래서 이런 그 지역사회에 스틸 복지 시설을 건축을 해서 그 화재로부터 어려움을 겪는 이제 또 그 계층한테도 스틸 하우스를 건축을, 스틸 하우스는 이제 화재에 강하겠죠. 아무래도 불타기 어려운 재질이잖아요. 철강이라는 게. 그러니까 불에 쉽게 안 타는 어떤 그런 스틸 하우스이기 때문에 화재로 어려움을 겪는 배려계층에게도 스틸 하우스를 제공을 했다라는 것이고요. 또 해외에 포스코 영업을 이제 확대하기 위해서겠죠. 기업은 결국 마케팅 또 이익을 위하는 거기 때문에 사회공헌 활동도 영업이나 마케팅하고 연결을 시키는 것이죠. 해외로 확대해가지고 이제 포스코 스틸 빌리지는 이제 그 village를 이제 형성 만들었는데 주택이나 학교, 다리를 건설하는 거죠. 그런 거에 이제 하드웨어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요. 또 그 사회적 기업 이런 그 건축에 관련된 사회적 기업들이 그 스틸 하우스나 그런 어떤 포스코가 갖고 있는 자재를 활용해서 건축에 관련된 사회적 기업을 추진하고자 할 때 그런 자립 기반을 만들 수 있도록 그 지원하는, 포스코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지원하는 그런 어떤 프로젝트를 복합적으로 이제 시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파트너십은 각각의 그 사업장이 소재하고 있는 지방의 이제 지방 정부하고 또 NGO, 그 지역의 NGO겠죠. 그리고 또 지역 주민들과 협력해서 collective impact를 이제 추구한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복합적인 협력 관계에서 나오는 시너지 효과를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협력 체계를 만든다는 것이고요. 또 현지에서 해당 영역의 전문성하고 네트워크를 갖춘 이제 비영리 기관들을 대상으로 해서 제안서를 받고 또 심사를 통해서 이제 파트너를 선정한다. 그리고 또 이제 그런 그 파트너를 선정한 이후에는 분명하게 역할 배분을 한다. 파트너 기관이 하는 역할, 포스코가 하는 역할, 또 뭐 전문 뭐 기관이 하는 역할, 그 다음에 공기관이 하는 역할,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명시해서 또 서로 그 역할이 중복되거나 뭐 소모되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요. 또 정기적인 미팅을 통해 가지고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임팩트 및 성과를 보면 현재 해외 사업으로 베트남 붕타우성의 열악한 주거 환경과 위생 문제 해결을 위해서 스틸 빌리지를 조성해 갖고 104세대, 104세대의 보금자리와 주택, 놀이터, 브릿지, 운동시설 등의 인프라를 구축해서 2017년도에 이제 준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마을을 집도 지어주고 놀이터도 만들어주고 또 뭐 운동시설도 만들어주고 뭐 이런 등등의 인프라를 종합적으로 구축을 해서 그 한 마을이 어쨌든 그 주거 환경이나 위생 환경이 좀 그 우수하게 확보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다는 것이죠. 그리고 미얀마에는 이제 스틸 브릿지를 만들었고요. 인도네시아에는 인도네시아 이제 제철소하고 연계해서 사회적 기업을 설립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의 제철소에 그 포스코가 갖고 있는 제철소, 그러니까 제철을 하고 있잖아요. 포스코도 철강 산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연계해 가지고 노하우를 전수하는 그런 사회적 기업을 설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제 태국의 청소년 건강 검진을 위한 이제 스틸 돔 건축 프로젝트를 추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는 이제 맛있는 제주 만들기입니다. 뭔진 모르지만 맛있다고 표현한 거 보면 음식인 것 같고 그 지역은 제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봤더니 이제 호텔 신라가 하는 사업인데요. 호텔 신라는 고객과 함께 미래를 꿈꾸며 인재와 기술을 바탕으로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창출하여 인류 사회에 공헌한다 라는 경영 이념을 가지고 사회공헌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호텔 신라가 소재하고 있는 서울과 제주 지역을 거점으로 지역사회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 배경과 목적을 살펴보면 대기업이 영세 소상공인의 설 자리를 뺏고 있다는 비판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호텔신라가 맛있는 제주 만들기라는 사업을 추진하면서 그 생활이 어려운 자영업자들이 보유한 조리법하고 그 사람들한테도 제대로 된 호텔신라가 가지고 있는 서비스의 노하우죠. 이런 교육을 통해서 영세식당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그 기획 프로그램을 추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주도에 소재하고 있는 호텔신라가 제주도에 있는 영세 자영업 식당을 중심으로 해서 그 조리법하고 서비스 교육을 그 전달해가지고 조금 더 그 식당이 전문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죠. 사업 내용은 이제 호텔 신라의 요리, 시설, 서비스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TF팀이 음식 조리법, 손님 응대 서비스, 주방 설비 등 메뉴에서부터 시설까지 전반적으로 새롭게 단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요. 맛있는 제주 만들기 식당은 2014년도에 2월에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1호점은 신성 할망식당에 오픈을 했고요. 현재까지 총 18개 식당이 이제 재개장을 했다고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중파 프로그램 중에 이제 그 백종원이 하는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죠. 유사한 컨셉이라고 보면 됩니다. 골목식당이 이제 방영된 지 2년이 됐는데 이제 호텔신라는 제주도에서 그런 유사한 어떤 그 프로그램을 2014년부터 이제 시작을 한 거죠. 파트너십은 이제 제주도청이 주관하는 선정위원단들, 그러니까 그 제주도에서 그 식당을 선정하기 위한 선정위원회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도 곳곳에서 이제 특산물이죠. 보말이라든가 흑돼지, 황게 이런 그 로컬 식자재를 활용해서 그 특색 있는 메뉴를 선보이고요.
이런 그 선정위원 식당들이 그런 그 조리나 이런 요리를 선보이는 그 횟수가 점점 점점 많아지면서 이제 프로그램에 참여할 식당을 이제 선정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지역 방송사의 예능 프로그램에 맛있는 제주 만들기를 통해서 이제 매주 방영을 함으로써 이 사업에 대한 홍보를 적극적으로 해서 이제 참여하고자 하는 그 식당도 많이 발굴을 하는 거고, 또 주변의 관심도 이제 환기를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영세상인들의 재기를 돕는데 이제 그치지 않고 지역사회에서 그 선순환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모델로 발전을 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맛있는 제주 만들기 프로그램에 참여한 식당 주인들이 다시 본인들이 이제 어려운 이웃을 돕겠다, 우리가 도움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자발적으로 맛있는 밥상이라는 봉사 모임을 만들어 갖고 또 봉사활동도 이어가고 있도록 이제 그 연장선상에서 이렇게 활동을 지원을 했다라는 것이고요. 임팩트 및 성과를 보면 2015년 10월에 제주의 그 경로회관을 방문해서 어르신 120명한테 이제 맛있는 밥상, 아까 봉사활동 그런 걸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원을 받은 식당 사람들이 봉사단을 만들어서 다시 지역사회에 또 나눔 봉사활동을 하는 어떤 컨셉이고요. 2016년 10월에는 태풍 차바로 이제 피해를 많이 본 서귀포시의 그 독거 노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음식을 제공하고 또 주변 환경을 개선해주는 봉사활동들도 했고요. 16년에는 제주도 내 독거노인하고 장애인 등 그 소외가정 120가정에 이제 또 그 생활용품을 기증을 했고, 2019년도에는 제주도 자원봉사센터를 방문해서 제주도 내 저소득층 아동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명절 그에 필요한 쌀을 기증을 했고요. 또 그 식당 주인들이 움직이는 그런 어떤 그 선행에 따라서 호텔신라도 동참을 해가지고 매칭 펀드 형태로 기부금을 조성하는 그런 이제 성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역사회에서 어떤 기업사회공헌을 통해서 그 혜택을 본 그런 식당들이 다시 봉사활동 모임으로 이제 봉사활동 조직으로 모였고, 그 봉사활동 조직들이 더 활발하게 지역사회 곳곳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연장선상까지 이제 확대를 한 그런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0번째는 실버 택배인데요. 그 CJ가 하는 사업입니다. 노인 빈곤율, 자살률, 경제협력기구 최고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이런 그 노인들의 그 빈곤율을 낮추고 또 이제 건강한 노인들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아이템을 찾다 보니까 국내 최대의 종합 물류기업인 CJ 대한통운이 실버 택배라는 사업으로 이제 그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CJ 대한통운은 택배 물량 공급과 전반적인 운영, 컨설팅을 맡고요. 지자체는 행정 절차의 지원을 받는 어떤 기업, 지자체, 정부의 삼각협력 체제의 그런 사업이고요. 사업 시작 3년 만에 142개의 거점에서 1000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했다고 합니다. 배경 및 목적은 뭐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고령화 사회 시대에 접어든 우리나라의 노인 일자리 확대고요. 사업 내용은 2013년에 CJ의 나눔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그 사업 모델을 개발했는데 일자리 창출, 친환경, 동반 성장이라는 어떤 세 가지 핵심 가치를 같이 그러니까 한꺼번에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사업으로 그 기획을 했습니다. 파트너십은 서울, 부산, 인천, 경기, 파주를 비롯해서 이제 전국 지자체, 또 SH공사, 대한노인회, 시니어클럽 다양한 기관들하고 이제 업무 협약을 맺었고요. 이게 택배가 이제 그 뭐 전국에 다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자체도 전국적으로 이제 MOU를 맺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택배 차량을 통해서 아파트 단지, 전통시장 등에 마련된 거점의 물량을 배달하고, 그러니까 각각의 그 작은 단위의 그 이제 실버 택배 요원들이 이제 배달을 할 수 있도록 거점까지는 갖다 준다는 거죠. 그 아파트 단지까지, 전통시장의 뭐 입구까지, 아니면 어떤 지역의 어떤 거점 센터까지를 배달을 이제 CJ 택배 차량이 하면 이후에 인근에 거주하는 이제 시니어 배달원들이 친환경 전동 카트로 이제 배송을 하는 어떤 그런 형태로 이제 그 지원이 되고 있고요. 대한노인회는 실버 택배 참여자를 모집하고 이에 대한 이제 교육 등을 수행을 하고요. 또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은 부지에 택배 거점용 트레일러를 제공을 하는 그런 어떤 다각적인 조직의 지원 체계를 가지고 파트너십을 가지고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임팩트 및 성과를 보면 CJ 대한통운은 2018년도에 이제 이 문래동에 본사가 있는데요. 문래동에 있는 아파트에 이제 처음으로 거점을 이제 신규 오픈을 했고 지금 현재는 132개의 거점을 가지고 있고요. 일자리는 1,007개를 창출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전국적으로 이제 거점을 확산, 그러니까 확장하고 그 사업 모델을 이제 전국화시키는 그런 일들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제 우리가 그 10개의 오늘 기업 사회공헌 사례를 봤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두 개의 우수 사례를 뽑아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하고 분석하는 그런 토론 시간하고 그 보고서를 작성하는 시간으로 나머지 그 수업 시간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어서 기업사회공헌 사례를 살펴보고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